네, 오늘은 나스닥 지수와 코스닥 지수를 긴급으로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어제 급락에 이어서 현재 미국 증시는 어, 물가 상승 우려에 혼조세로 출발을 하고 있고요. 어, 연준의 공격적인 긴축에도 어, 경기 침체 유발이 우려가 오히려 커졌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로 현재 뉴욕 증시는 어제의 급락에 이어서 현재는 어, 혼조세에서 약간 우상향으로 해서 약, 어, 나스닥 지수가 한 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어, 오늘 지금 시간, 이번 시간에는 나스닥 지수와 코스닥 지수하고, 어, 일봉, 주봉, 월봉의 차트를 좀 검토를 하면서 앞으로 어떻게 지수가 전개가 될 가능성이 있는지, 그리고 이제까지의 흐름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진행이 될지를 한번, 음, 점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재 차트는 아, 나스닥, 어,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고, 일봉상의 추세선이 지금 완전히 깨졌죠. 네, 여기서, 어, 추세를 보면 현재 일봉 추세가 완전히 깨졌고, 지금 이제 저점에서 조금 이제 약간 우상향으로 돌아서려고 하고 있는, 어, 차트고요. 음, 나스닥 지수가 사실 지금 전고점 대비해서 월 주봉으로만 봐도, 어, 지금, 예, 주봉입니다. 현재 주봉 차트로만 봐도 지금 저 바닥권이 대략 한 이백일 선 기준으로 봤을 때, 이백일 선 기준으로 보면은, 어, 만천 포인트 아래까지는 내려와야, 어, 지지선이 형성이 된다라고, 예, 지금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사실 상당히 어렵죠. 네. 월봉 차트로 봐도 나스닥 지수는 지금 사실 그 녹록하지가 않습니다. 직전에 저점에서 월봉 차트로 대략 한 육십일 선을 닿은 적이 한번 있어요. 네, 여기가 지금 언제냐면, 어, 이천이십 년 삼월, 네, 이천이십 년 삼월에 월봉 차트가 육십일 선에 닿았고, 만약에 이번에 추세가 이대로 이어져서 그 대략 이어진다면, 음, 만 천 포인트. 네, 현재는 나스닥 지수는 만 천 포인트까지는, 어, 이걸 보고 있어야 된다. 만 천 포인트 이렇게 해서 뭐 월봉이 좀 올라가고 일봉이 좀 내려와서 만난다 그러면 이 만 천 포인트 언저리에서 바닥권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최근 며칠 일봉상으로 며칠 동안 좀 그 흐름이 좀 좋았어요. 일봉상으로 흐름이 좋았는데 일봉의 흐름을 이어가질 못해서 여기가 지금 일봉의 흐름이죠. 요 일봉상이 요때까지만 해도 사실 일봉상으로 이제 나스닥이 어느 정도 반등의 기운을 가져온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추세상으로 무너져 내려가지고 현재는 저점을 확인하는 단계고, 여기서 조금 더 밀린다면 만 천 포인트까지는 나스닥 지수는 앞으로 좀 밀리지 않을까. 근데 여기에 지금 미국을 포함한 전 세계적인 상황이 뭐 미국 연준의 정책이라든가 또는 우크라이나 전쟁, 아, 그리고 거, 거기에 따른 뭐 곡물, 원유 등등의 그 제반 여건들이 아, 무조건 나스닥 지수가 여기서 이 추세를 따라서 우상향으로 간다고 보기는 좀 어렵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아마 여기서 조금 더 바닥권을 확인을 하고 이렇게 대략 한 만 천 포인트 내외까지는 조정을 받고 음, 우상향으로 돌지 않을까 판단이 되고요. 거기에 맞춰서 우리나라 코스닥 지수도 한번 같이 보면, 코스닥 지수 제가 한번 볼게요. 코스닥 지수도 사실 만만치가 않습니다. 지금 일봉상으로 추세가 나스닥 지수와 같이 추세가 완전히 지금 저점으로 이어지면서 이제 바닥권에서 조금 돌아서려고 하고 있는데, 이 추세를 이어가려면 주봉상에서는 사실 지금 이미 그 백이십일 선을 무너뜨렸어요. 여기서 지금 백이십일 선이 이미 한번 무너졌기 때문에 월봉상으로 봐도 어, 육십일 선의 바닥권에 한번 다 닫고 올라간다라고 본다면, 어, 현재 코스닥 지수도 대략, 어, 현재 전저점이죠. 현재 저점 약 한 팔백삼십 선 이하 요 언저리가 될 것 같은데요. 요, 그러니까 요 박스권에서 요 박스, 여기서 만들어지는 요, 여기에 그 지수의 흐름이 앞으로의 방향을 정, 정하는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만약에 여기서, 어, 월봉의 육십일 선까지 무너뜨린다면, 어, 예를 들면 지난 차트의 흐름에서 보면 월봉의 육십일 선을 지지로 해서 일정 부분 우상향하는 차트가 있었고, 여기처럼 월봉의 육십일 선을 완전히 무너뜨리면 어차피 이동평균선을 따라간다고 봤을 때 다시 한번, 어, 뭐 안타까운 얘기지만 팔백 선 이하로 내려오는 최악의 시나리오도 염두에 두어야 됩니다. 즉 현재, 어, 코스닥 지수는 현재의 흐름에서는 월봉상으로 월봉의 육십일 선을 어, 터치할 가능성이 많다. 그렇다면 대략 팔백, 팔백에서 팔백삼십 선까지 하방을 열어놓고 봐야 되고, 음, 거기서 육십일 선의 지지를 받아서 우상향으로 돈다면, 음, 이런 모습, 그리고 여기서 한번 바닥을 다지고 뭐 이렇게 올라가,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이런 차트를 예상을 할 수 있겠는데, 아, 이런 모습이 되기를 저도 바랍니다. 네, 기본적으로 최근에 정말 어렵죠. 지수가 빠지면, 지수라는 것이 어차피 뭐 종목들의 평균값이기 때문에 어, 지수가 빠지면 개별 종목들은 당연히 빠지고요. 또한 개별 종목들은 지수에 뭐 지수가 일, 이 퍼센트 빠진다 그러면 심하게 많이 빠지는 개별 종목 같은 경우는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도 빠지는 그런 종목들이 속출하기 때문에 사실 개미, 개인 투자자들이 느끼는 체감적인 지수는 현재 벌써 이미 뭐 팔백 포인트 언저리까지 내려와 있을 수 있습니다. 개별 종목을 갖고 있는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현재 코스닥 지수가 팔백육십이라고 해도 체감적으로 느끼는 코스닥 지수는 이미 팔백 언저리까지 와 있을 수도 있, 겠죠. 특히 최근에 그 게임주 같은 경우 많이 빠졌잖아요. 네, 그렇게 본다면 사실 지금은 그 뭐 바닥을 함부로 논하기는 어려운 상황이고요. 개별 개인적으로는 뭐 현금 보유를 좀 조금 더 늘려가야 되지만 사실 현실적으로 어려운 이유가 이미 여기서부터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그리고 고점을 형성할 때 이미 개인 투자자들 자금 많이 썼거든요. 사실은 많이 썼기 때문에 지금 신규 자금을 갖고 있는 개인 투자자들보다는 이미 물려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어, 생각보다 많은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사실 저는 제가 추구하는 매매 방식이 양매매 기법이라 어, 하락장 상승장 상관없이 뭐 하락장에는 사실 최근에 하락장에는 대주매도로 수익을 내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또 턴에서 이제 우상향으로 돌아간다면 뭐 신용매수로 또 수익이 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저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들한테 음, 일방향 매매보다는 양방향 매매를 추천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어, 지수의 흐름이 이렇게, 어, 하방으로, 하방으로 내려갈 때는 이때는 대주매도 쪽에서 수익을 내면 되는 거고, 또 이렇게 직전에 상방향으로 올라갈 때는 신용매수 쪽에서 수익을 내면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제가 올려놓은 동영상들 보시면서 양매매 기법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 음, 그렇게 다, 되다 보면 시장이 이렇게 안 좋은 상황 속에서도 언제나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은 어, 마지막으로 해드릴게요. 자, 양매매 기법은 어, 신용매수와 대주매도를 동시에 진행하기 때문에 어, 하방 시장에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 네, 이 말씀 드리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양매매 윤이었습니다.